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러시아에서 8월 22일은 День Государственного флага, 국기의 날입니다. 뾰트르 대제가 상선에 게양하라고 한 삼색기에서 유래한 러시아 연방 국기를 기념하고 역사와 애국심, 민족적 단결을 고취하는 날입니다. 칼리닌그라드에서 캄차카까지 드넓은 나라의 170여 개의 다양한 민족과 300개의 언어를 하나로 묶어주는 상징이 러시아 깃발입니다. 러시아인들은 매년 이날이 되면 지역마다 다양한 경축 행사를 엽니다. 그리고 국가를 보유한 선조의 위업을 이어받아 강하고 정의로운 조국을 후손들에게 물려주겠다는 결의를 다집니다. 러시아 유명 가수 데니스 마이다노프의 Флаг моего государства, 나의 국기란 곡을 투바 민족이 부르는 영상입니다. 아시아 몽골 혈통으로 세르게이 쇼이구의 고향 사람들입니다. 피부색과 종교는 다르지만 러시아 연방이란 거대한 다민족 국가의 일원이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불교도가 대부분인 투바 사람들도 러시아 삼색기의 기치하에 특수군사작전에 참가하고 있다는 사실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국기의 날에는 각 도시마다 자발적으로 시민들이 국기를 들고 행진을 하면서 국가의 존재와 공동체 정신을 기립니다. 특수군사작전이 벌어지는 시점에 러시아인들은 더욱 애국심으로 똘똘 뭉치고 있습니다. 8월 22일 저녁 모스크바 시내에서 벌어진 국기의 날 기념 차량 행렬입니다. 저마다 러시아 삼색기를 들고 나와 차량에 붙이고 시내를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민심이 이반되고 있다느니 하는 말들은 다 서구의 거짓 선전입니다. 모스크바까지 무차별 공습, 우크라이나의 치밀한 피해 보복이란 그럴듯한 썸네일로 방송을 하는 매체도 있는데 정작 모스크바는 평온합니다. 무차별 공습을 하는데 사람들이 저녁에 이런 카퍼레이드를 벌인다는 것은 말도 안 됩니다. 그런가 하면 러시아, 중국 전문 저주 채널은 러시아군이 총체적 난국에 빠졌고 지도부 무능이 나라를 망쳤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또 우크라이나, 러본토, 브리안스크도 침공, 불바다로 변하는 러본토라는 제목을 내건 방송도 있습니다. 러시아군은 브리안스크를 침공한 키예프군을 격퇴했습니다. 러시아는 워낙 영토가 넓어 일부 지역이 공격을 받아도 다른 데서는 그런 사실조차 잘 모릅니다. 그런데 본토가 불바다로 변한다고 하니 아주 살벌합니다. 금방이라도 러시아가 망할 것 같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더글라스 맥그리거 예비역 대령은 다니엘 데이비스의 딥 다이브 채널에서 의미심장한 정세 분석을 내놨습니다. 그는 키예프가 쿠르스크를 침공함으로써 끔찍한 짐승을 깨웠다고 말했습니다. 러시아인들은 잔인하게 복수를 할 것이며 봐주지 않을 것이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맥그리거 대령은 러시아인들이 지난 수십 년 동안 그랬던 것처럼 단결되어 있다면서 그들은 서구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분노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맥그리거 대령은 러시아인들이 이제는 서쪽으로 군대를 진군시켜 드네프르 강을 건너 우크라이나의 모든 것을 파괴할 것을 푸틴 대통령에게 요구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푸틴 대통령이 러시아를 위협하지 않는 조건에서 우크라이나의 자치 정도를 생각했으나 러시아인들은 이제 키예프가 선을 넘은 만큼 완전히 소멸시켜야 한다고 여긴다는 것입니다. 맥그리거 대령은 이제 평화는 없으며 서부 우크라이나가 러시아에 대한 끊임없는 갈등과 적대감의 원천으로 남아있는 한 편안한 잠을 잘 수 없다는 게 러시아의 민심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